육 일 감사의 감각을 깨우기. 일상 속 받은 복을 세어보라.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넘치는 자비를 알아차리는 경쾌하고 즐거운 감각을 기르라. 알렉산더 에커라렌. 제가 좋아하는 명언 중 하나입니다. 아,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런 감각을 기르고 누릴 수 있을까요? 감사의 감각이란 감사의 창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말합니다. 감사를 알아채고 온몸으로 느끼며 감사드리는 태도를 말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무심하게 받아들여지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깊은 감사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일전에 제가 알고 있던 지인이 교통사고로 의식을 잃어 중환자실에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삼 일 동안 산소호흡기를 끼고 지내다가 겨우 목숨을 건졌는데 삼 일간 중환자실에서 숨쉰 비용이 백만 원이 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중환자실에서 산소호흡기로도 숨을 못 쉬어 심폐소생술을 했는데 하루 병원비가 백칠십만 원이 청구되었다고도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산소에 만약 하루에 삼십만 원씩 비용이 매겨져서 공기 사용 청구서를 집으로 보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고 보면 우리는 공짜로 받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은 모두 하나님께 공짜로 얻은 것 같습니다. 은혜라는 말은 값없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 은혜의 눈으로 세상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자연의 혜택, 물, 공기, 해와 달, 그리고 별 등을 거저 주셨습니다. 그뿐입니까? 우리에게 예술 감각, 타고난 성격과 재능까지 주셨습니다. 나아가 우리의 생명과 구원까지도 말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감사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감사거리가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없기 때문입니다. 관건은 바로 감사의 창으로 세상을 보며 감사의 감각을 깨우는 것입니다. 천 개의 선물이라는 책을 쓴 앤 보스캠프는 감사의 감각을 최대한 발휘해서 천 개의 감사거리를 써내려간 작가입니다. 그녀는 우리가 무심히 지나쳐버린 수많은 일상에서 황홀하게 반짝이는 찰나의 순간들을 잡아내고 감사를 드립니다. 낡은 바닥에 드리워진 아침 그늘 감사, 푹 떠서 토스트에 수북하게 올려놓은 잼 감사, 꽃집 할머니의 무릎이 삐걱대는 소리 감사, 미친 듯이 머리칼을 헤집어 놓는 차가운 바람 감사, 우체통 속 우편물 감사, 할머니께 물려받은 아직까지 끄떡없는 압력솥 감사, 발밑에서 와사삭 부서지는 첫서리 감사, 김이 펄펄 오르는 찐 호박을 동그랗게 떠내기 감사, 깜깜한 밤에 집으로 돌아와 엎드려 있는 개 넘어가기 감사.
그러한 그녀가 원래부터 감사를 잘하는 사람이었을까요? 그녀는 책에서도 밝혔지만 사랑하는 동생이 어린 나이에 교통사고로 숨지는 모습을 보고 조카들이 연달아 채 한 살도 되기 전에 병으로 죽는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인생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에 갇혀 하나님이 이미 주신 은혜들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천 개의 감사 제목을 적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내려주시는 축복의 눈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존재하는 자신의 삶을 감사로 받아들이면 늘 원하고 바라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것이 수없이 많습니다. 관건은 그 선물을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주신 복을 헤아리면서 감사할 때입니다. 감사의 창으로 세상을 보며 감사의 감각을 깨우십시오. 깨어있는 사람은 평범한 일상이 새롭게 보이며 우리가 받은 축복에 눈뜨게 됩니다. 아주 작은 것에 감사하기 시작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작은 것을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작은 것을 감사하는 사람이 가장 많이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일상의 삶은 모두 작은 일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것을 감사하는 사람은 순간순간, 자주, 날마다 평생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시각장애인으로 평생을 살아야 했던 헬렌 켈러가 쓴 만약 내가 사흘 동안 눈을 뜨고 볼 수 있다면 이라는 수필에는 다음과 같은 간절한 소망의 목록들이 적혀 있습니다. 첫째 날, 눈을 뜨는 첫 순간 나를 이만큼 가르쳐 주신 설리반 선생님을 찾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 손끝으로 만져 알고 있던 그분의 인자한 얼굴과 아리따운 몸매 등을 몇 시간이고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그분의 모습을 나의 마음속 깊이 간직해 두겠습니다. 다음엔 친구들을 찾아가겠습니다. 그 다음엔 들과 산으로 산책을 나가겠습니다. 바람에 나풀거리는 아름다운 나, 나무잎들, 들에 피어있는 예쁜 꽃과 풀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석양에 빛나는 아름다운 노을을 보겠습니다. 둘째 날, 이른 새벽엔 먼동이 트는 웅장한 장면을 보겠습니다. 아침엔 메트로폴리탄에 있는 박물관을 보겠습니다. 오후엔 미술관을 보겠습니다. 저녁엔 보석 같은 밤하늘의 별들을 보겠습니다.
셋째 날, 새벽 일찍 큰 길가에 나가 출근하는 사람들의 얼굴 표정을 보겠습니다. 아침엔 오페라 하우스에 가겠습니다. 오후엔 영화관에 가겠습니다. 어느덧 저녁이 되면 건물이 숲을 이룬 도시의 중심으로 나와서 네온사인에 반짝거리는 거리, 쇼윈도에 진열된 아름다운 성풀들을 보겠습니다. 집에 돌아와 눈을 감아야 할 마지막 순간에 나는 사흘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해준 나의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영원한 암흑의 세계로 돌아가겠습니다. 그저 사흘만 보는 것이 간절한 소망이었던 헬렌 켈러. 그녀가 아름다운 인생을 보낼 수 있었던 근원은 그녀의 고백 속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나는 나의 역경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냐하면 나는 역경 때문에 나 자신, 나의 일, 그리고 나의 하나님을 발견했기 때문이다.